오늘은 홀로스코프벨리 8번 명예입니다. 제복, 검, 지팡이는 모두 특정한 사회적 지위를 나타냅니다. 만족과 자부심, 높은 도덕적 가치를 의미합니다. 또한 당신에게 성공을 향해 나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 과정에서 당신은 만족을 얻을 것입니다. 상담자는 사회적 지위 향상과 명예를 꿈꾸는 사람이거나 윗사람이나 동료들에게 인정을 받고 주변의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동경하는 존경받는 사람일 것입니다. 이 카드의 키워드는 천성이 솔직하고 곧은 사람, 고지식한 사람, 높은 도덕적 가치, 자부심의 충족, 도덕적 만족, 제복, 단체복을 입은 사람, 행사를 주관하는 사람을 나타냅니다.